GCM 푸르네가 안겨준 자연의 선물. 주식회사 푸르네. 합성 농약의 남용으로 인해 농약 저항성 병원균의 출현을 막을 수 없는 요즘, 푸르네는 미생물에서 그 정답을 찾았습니다. 작물의 피해 회복, 작물의 생육 촉진, 작물 수확량 극대, 토량 개량의 효과. 푸르네 GCM 농법 시작해보세요. 푸르네 오리는 배양 후 생성되는 찌꺼기를 극소화하고 배양일 단축 및 용도에 따라 두 가지 배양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푸르네 플러스는 천연 미네랄과 미량요소 6종을 추가해 제제의 기능을 높였고, 푸르네 V500은 미생물의 증식이 어려운 고온에서도 왕성한 생육 증식이 가능한 미생물 제품입니다. 푸르네 골드는 유기농 무농약 인증농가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유기농업자재 공시를 받았으며, 푸르네 100은 푸르네 플러스의 텃밭 및 가정 버전입니다. 파워 GCMF는 미생물 농약에 사용된 강한 특허균주가 함유되어 있고 일일 간편 배양 시 효력이 증진되는 신제품입니다. GCMS는 기능성 미생물인 고초균을 활용한 미생물 제품으로 이 제품 역시 일일 간편 배양 시 효력을 증진시켜 사용할 수 있는 신제품입니다. 푸르네 E1, E2는 천연 식물 추출물인 마트린과 유게놀을 함유한 친환경 제제입니다. 푸르네 제로는 충해 관리용 유기농업자재이며 식물 친화성으로 빠른 흡수 및 신속한 효과를 자랑합니다. 칼슘 결핍으로 발생되는 생리장애를 예방하고 신속한 칼슘 공급이 가능한 한칼슘 한다. 작물 생육에 도움을 주는 고농축 아미노산과 식물 뿌리 발달 및 활착 증진, 생육 증진에 도움을 주는 한 아미노 한다. 뿌리 활착 및 새뿌리 발달 촉진, 아미노산 함유로 작물 스트레스 예방에 도움을 주는 한뿌리 한다까지 누구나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친환경 먹거리를 위해 푸르네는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. 농민이 활짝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.